동양 기술은 비과학적이야.
삼십오 년 경력 캐나다 건축 엔지니어가 아들에게 내뱉은 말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십 년 후 영하 사십팔 도 폭설 속에서 서양의 최신 난방 시스템이 전멸했습니다. 북미 최고 기술이 한 시간 만에 무너졌고 열 명이 죽음 직전에 몰렸습니다. 그 순간 대한민국 천년의 기술, 온돌이 나타났습니다. 전기 없이도 여덟 시간 이상 온기를 유지하는 과학, 사람을 먼저 따뜻하게 하는 철학, 캐나다 건축협회가 인정했고 서른 개 마을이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서양이 천년 동안 놓친 과학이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제 전 세계가 한국의 온돌을 배우러 옵니다. 우리 선조들이 남긴 따뜻함이 얼어붙은 지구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비드 클라크입니다. 육십칠 세고요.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북부에서 삼십오 년간 건축 엔지니어로 일했습니다. 극한 기후 건축이 제 전문이었죠. 영하 오십 도에서도 견디는 연구소를 설계했고 북극 기지 난방 시스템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벽에 걸린 상패들이 제 경력을 말해줍니다. 캐나다 건축상, 극한환경공학상, 혁신기술상. 삼십오 년 동안 쌓아올린 자부심이었죠. 저는 확신했어요. 현대 과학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고요. 하지만 십 년 전 그 확신에 금이 갔습니다. 아들 마이클이 한국 유학 중 결혼 소식을 전해왔을 때였어요. 더 충격적이었던 건 그 다음 말이었죠. 한국 전통 건축, 온돌을 연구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분노했습니다. 현대 공학을 배운 아들이 전통 기술을 연구한다니 경력을 버리는 짓이라고 생각했어요. 전화는 차갑게 끊어졌습니다. 그게 십 년간 이어진 침묵의 시작이었죠. 마이클은 한국 여성 지은과 결혼했습니다. 저는 결혼식에 가지 않았어요. 인정할 수 없었거든요. 팔 개월 전이었습니다. 마이클이 지은과 함께 찾아왔어요. 십 년 만에 재회. 어색함이 거실을 가득 채웠죠. 지은은 공손하게 인사했지만 저는 차갑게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마이클이 서류 가방에서 두꺼운 설계도를 꺼냈어요. 한국어로 가득한 온돌 시공 설계도였습니다. 제 집이 너무 춥다며 온돌을 설치해주겠다고 했죠. 전기가 끊겨도 따뜻하다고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필요 없어. 제 목소리가 거실을 울렸어요. 삼십 년 전 제가 직접 설계한 집이라고, 완벽한 구조라고 소리쳤습니다. 설계도를 테이블에 내던졌고 종이가 바닥에 흩어졌어요. 최신 전기 난방 시스템이 전통 기술보다 백 배 낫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클이 정전 상황을 걱정했지만 저는 듣지 않았어요. 비상발전기가 있다고, 변압기가 튼튼하다고 반박했죠. 지은이 흩어진 설계도를 주우며 눈물을 닦았습니다. 제 주먹이 테이블을 쳤어요. 당장 나가. 내 집에서 그런 소리 다신 하지 마.
마이클은 설계도를 주워 담았습니다. 지은이 한국 차 한 상자를 테이블에 놓고 갔어요. 편지도 함께요. 문이 쾅 닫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차 상자를 서랍 깊숙이 넣어뒀습니다. 설계도와 함께요. 열어보지도 않았죠. 팔 개월이 흘렀습니다. 십이월 초 기상청에서 경보가 떨어졌어요. 백 년 만에 한파, 영하 오십 도까지 떨어질 거라고 했습니다. 마을 건축 자문위원이었던 저는 이웃 다섯 가구의 최신 전기, 난방 시스템을 추천했어요. 토니네 집, 밀러 부부 집, 신혼부부 집, 독거노인 두 분 집. 모두 제 조언을 믿고 시스템을 설치했죠. 저는 자신 있었습니다. 아무리 추워도 견딜 거라고 장담했어요. 토니가 정전을 걱정했지만 저는 과학을 믿으라고 말했습니다. 장작 준비는 원시적이라고 비웃었죠. 십이월 십팔 일 밤, 영하 사십팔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폭설이 시작됐어요. 밤 열 시쯤 바람이 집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전 안심했죠. 최신 난방 시스템이 풀가동 중이었거든요. 자정이었습니다. 퍽, 모든 불이 꺼졌어요. 정전이었습니다. 온도계를 봤어요. 실내 온도가 무서운 속도로 떨어졌어요. 영상 십팔 도, 십이 도, 오 도, 그리고 삼십 분 만에 영하 이 도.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무전기에서 이웃들의 비명이 들렸어요. 다섯 가구 모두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제 조언을 믿고 최신 시스템을 설치한 집들이요. 신혼부부 집에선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 잘못이었어요. 위성전화로 응급 구조대에 연락했습니다. 최소 여덟 시간 후에나 도착 가능하다고 했어요. 폭설로 길이 막혔다고요. 여덟 시간. 영하 사십팔 도에서요. 사람이 죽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두에게 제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 집도 똑같이 얼어붙고 있었어요. 삼십 분 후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토니가 갓난아기를 안고 들어왔어요. 아기 입술이 파래지고 있었습니다. 밀러 부부, 신혼부부, 독거노인 두 분, 총 열 명이 모였죠. 모두 떨고 있었어요. 제 집도 차가웠거든요. 토니의 눈빛이 원망스러웠습니다. 당신을 믿었는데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미안해요. 내가, 내가 틀렸어요. 처음으로 인정했습니다. 삼십오 년 경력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아기가 약하게 울었습니다. 위험한 신호였어요. 저는 미친 듯이 집 안을 뒤졌습니다. 서재로 달려가 책을 뒤지고 서랍을 열었어요. 그때 눈에 들어온 게 있었습니다. 팔 개월 전 넣어뒀던 두꺼운 봉투. 손이 떨렸습니다. 마이클의 설계도였어요. 온돌 설계도. 쪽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거절하실 줄 알았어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자재는 지하실 창고에 놔뒀습니다. 설치는 여섯 시간이면 됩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아들은 알고 있었어요. 제가 거절할 걸. 그런데도 준비해뒀던 겁니다. 지하실로 뛰어내려갔습니다. 창고에 정말로 있었어요. 얇은 패널들, 파이프들, 작은 보일러, 한글과 영문 매뉴얼까지. 위층으로 올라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희망이 있다고요. 설계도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이해할 수 없었어요. 파이프 배치가 제가 아는 방식이 아니었거든요. 한 시간 동안 혼자 씨름했습니다. 파이프를 연결했다가 풀고 다시 연결했다가 풀고 손이 얼어붙었어요. 사람들이 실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만 간다고요. 밀러 부인이 울었어요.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미안해요. 내가 할 수 없어요. 그때 지은이 보낸 편지가 떠올랐습니다. 서재로 달려가 편지를 찾아 뜯었어요. 마이클이 항상 아버지를 그리워한다는 내용과 함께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습니다. 십 년 만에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야 한다고요? 제 자존심이. 하지만 아기 울음소리가 점점 약해지고 있었어요. 손이 떨렸지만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번호를 눌렀고 신호음이 울렸죠. 마이클, 아빠다. 길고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마이클, 나 도와줘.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 내가 남긴 온돌을 설치하려는데 안 돼. 아빠가 틀렸어. 내가 옳았어. 마이클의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기다렸어요. 이 전화를. 영상통화로 바뀌었습니다. 서울 야경이 보였어요. 마이클과 지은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십 년 만에 재회인데 원망 하나 없는 얼굴이었어요. 마이클이 차근차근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바닥 중앙에서 시작하라고, 파이프는 나선형으로 깔라고, 열이 바닥 전체에 고르게 퍼져야 한다고 설명했어요. 온돌의 핵심이라고 했습니다. 토니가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밀러 씨도 일어섰어요. 우리는 함께 움직였습니다. 마이클의 지시를 따라서요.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땀이 흘렀어요. 추운데도요. 모든 연결을 점검하고 보일러에 불을 붙였습니다. 치익 소리와 함께 물이 끓기 시작했어요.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아무 변화가 없었어요. 사람들이 실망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마이클은 온돌은 천천히 따뜻해진다고, 한 시간은 기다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 시간 후였습니다. 토니가 바닥에 손을 댔어요. 따뜻하다고 소리쳤습니다. 저도 바닥에 손을 댔어요. 미지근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후 방 전체가 따뜻해졌습니다. 서서히 고르게요. 전기 난방은 켜자마자 뜨거웠지만 이건 달랐어요. 온 집을 부드럽게 감쌌습니다. 아기 입술에 색이 돌아왔습니다. 울음도 멈췄어요. 사람들 표정이 밝아졌죠. 토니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전 고개를 저었어요. 마이클, 내 덕분이야. 화면 속 마이클이 웃고 있었습니다. 눈가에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아버지, 사랑해요.
나도, 나도 사랑한다, 아들. 십 년 만에 한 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응급 구조대가 도착했습니다. 모두 무사했어요. 구조대원이 놀라며 물었죠. 어떻게 버텼냐고요. 토니가 대답했습니다. 한국 기술, 온돌이라고요. 삼 일 후 지역신문에 기사가 났습니다. 노 건축가가 한국 전통 기술로 마을을 구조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온돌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도를 재고 효율을 계산했죠. 결과는 놀라웠어요. 바닥 온도 이십팔 도인데 체감 온도는 훨씬 높았습니다. 복사열 때문이었죠. 전기 난방 대비 에너지 효율은 백팔십칠 퍼센트, 전기가 끊겨도 여덟 시간 이상 온기가 유지됐습니다. 마이클과 통화했을 때 물었습니다. 왜 이게 교과서에 없었냐고요. 마이클이 대답했어요. 서양 교과서엔 없다고. 이건 한국이 천년 동안 발전시킨 기술이라고요. 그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왔습니다. 리처드 스톤. 제가 삼십 년간 근무했던 건축회사 씨이오였어요. 표정이 차가웠습니다. 신문을 봤다고 우리 회사 최신 시스템을 무시하고 동양 기술을 썼다고 따졌어요. 회사 이미지가 실추됐다고 제 추천으로 시스템을 쓴 집들이 전부 실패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반박했어요. 사람들이 살았다고 그게 중요한 거라고요. 하지만 리처드는 계약이 중요하다며 소송 예고장을 꺼냈습니다. 명예훼손 고소와 건축협회 고발을 예고했죠. 토니가 뛰어왔습니다. 데이비드가 우릴 살렸다고 외쳤어요. 하지만 리처드는 무허가 난방 시스템 설치라며 떠났습니다. 이틀 후 지역신문에 큰 기사가 났어요. 리처드가 쓴 것 같았습니다. 무허가 기술로 마을 주민을 위험에 빠뜨렸다는 내용이었죠. 검증되지 않은 동양 난방, 안전성 논란이라는 헤드라인. 제 집 사진도 이상한 각도로 찍혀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토니가 찾아왔습니다. 표정이 어두웠어요. 가족 이사를 고려 중이라고 했습니다. 신문을 봤다고, 사람들이 수군거린다고, 아내가 아기 때문에 불안해한다고 말했어요. 밀러 부부도 찾아와 온돌을 빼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제 집이 텅 비었습니다. 혼자였어요. 따뜻한 온돌 바닥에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또 망쳤다고, 아들이 남긴 기술마저 사람들을 떠나게 만들었다고 중얼거렸어요. 그날 밤 마이클에게 전화했습니다. 상황을 설명했어요. 리처드가 악의적 기사를 냈고 사람들이 떠나고 있고 건축협회에서 공청회를 소집했다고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버지, 제가 가겠습니다. 혼자 싸우게 둘 수 없죠. 제가 증명할게요. 온돌의 과학을. 마이클과 지은이 캐나다로 날아왔습니다. 십 년 만에 재회였죠. 공항에서 마이클을 껴안았습니다. 또 망쳤다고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마이클은 이제 함께 싸우자고, 제대로 하자고 말했습니다. 공청회 당일이었습니다. 쉰 명이 넘는 건축 전문가가 참석했어요. 리처드가 단상에서 말했습니다.
데이비드 클라크가 검증되지 않은 동양 기술로 주민들을 위험에 빠뜨렸다고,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았고 건축법 위반이라고 주장했어요. 제 차례였습니다. 삼 주간 측정한 온돌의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온도, 효율, 안전성 그래프와 수치들이었어요. 에너지 효율 백팔십칠 퍼센트, 전기 없이도 여덟 시간 이상 온기 유지, 바닥 복사열로 균일한 온도 분포. 이게 미신인가요? 과학입니다. 토니가 아기를 안고 일어났습니다. 이 기술이 자기 아들을 살렸다고, 신문이 뭐라든 그날 밤의 진실을 안다고 증언했어요. 아기를 들어 올리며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건강합니다. 온돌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밀러 부부도 일어났습니다. 우릴 살린 건 최신 시스템이 아니라 천년 전 한국 기술이었다고요. 밀러 씨가 덧붙였어요. 저는 삼십 년간 엔지니어로 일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제 모든 지식은 쓸모없었어요. 한국 온돌만이 답이었습니다. 신혼부부가 손을 맞잡고 일어났습니다. 독거노인 두 분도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일어섰어요. 열 명이 모두 일어나 증언했습니다. 한 명 한 명의 목소리가 회의장을 채웠죠. 협회장이 망치를 두드렸습니다. 결론을 내리겠다고 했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선언했죠. 캐나다 건축협회는 한국 전통 온돌을 안전성 및 효율성이 검증된 기술로 공식 인정합니다. 극한 기후 대체 난방 기술로 분류하며 북미 건축 기준에 포함할 것을 권고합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쉰 명이 넘는 전문가들이 일어서서 박수를 쳤어요. 리처드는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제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협회장이 다가와 악수를 청했습니다. 데이비드, 자네가 옳았네. 우리 서양 건축가들이 배워야겠어. 천년의 지혜를 무시했던 게 부끄럽군. 마이클이 제 어깨를 안았습니다. 자랑스럽다고요. 저는 아들의 눈을 보며 대답했어요. 아니다. 내가 배웠어. 너한테서. 그리고 한국의 선조들한테서. 지은이 눈물을 닦으며 다가왔습니다. 처음으로 저를 꼭 안아줬어요. 팔 개월 전 차갑게 돌려보냈던 며느리였습니다. 이제 가족이었죠. 이 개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캐나다 북부 서른 개 마을에서 온돌 도입을 공식 결정했어요. 각 마을 대표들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온돌 설치를 도와달라고요. 마이클과 저는 함께 북미형 온돌을 설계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와 아들이 나란히 앉아 설계도를 그렸습니다. 십 년의 공백이 무색하게 우리는 완벽한 팀이었어요. 아버지, 이 부분은 캐나다 기후에 맞게 단열을 더 강화해야 해요. 좋은 생각이다. 그리고 이 파이프 배치는 내 원래 설계대로 가자. 우리는 한국의 전통과 캐나다의 기후 조건을 결합했습니다. 동양의 지혜와 서양의 기술이 만났죠. 사 개월 후 캐나다 한국 건축 기술 교류 심포지엄이 밴쿠버에서 열렸습니다.
양국의 건축가 이백 명이 참석했어요. 저는 기조연설을 맡았습니다. 단상에 섰을 때 떨렸어요. 저는 삼십오 년 동안 서양 기술만이 최고라고 믿었습니다. 목소리가 회의장에 울렸습니다. 동양은 비과학적이라고 무시했습니다. 제 아들이 한국 전통을 연구한다고 했을 때 경력을 버리는 거라고 비난했죠. 십 년간 연락을 끊었습니다. 청중이 숨을 죽였어요. 하지만 제가 틀렸습니다. 완전히요. 기술에 동서양이 따로 없습니다. 오직 사람을 향한 마음만 있을 뿐입니다. 한국의 온돌은 가난한 백성도 따뜻하게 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왕과 백성이 같은 따뜻함을 나눴다고요. 그게 천년 동안 발전하고 완성된 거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놓친 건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철학이었습니다. 효율보다 온정, 성능보다 배려, 그게 진짜 과학이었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한국 학자들이 다가와 악수를 청했어요. 그들의 겸손한 미소에서 배웠습니다. 진짜 자신감은 겸손에서 나온다는 걸요. 육 개월 후 저는 마이클, 지은과 함께 한국으로 갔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가슴이 뛰었어요. 손주를 처음 만나는 날이었거든요. 육십칠 년 인생에서 가장 설레는 순간이었습니다. 마이클의 서울 집은 전통 한옥이었습니다. 기와 지붕과 나무 문틀이 아름다웠어요. 신발을 벗고 마루에 발을 디뎠습니다. 바닥에서 온기가 올라왔어요. 이게 진짜 온돌이구나. 무릎을 꿇고 바닥에 손을 댔습니다. 따뜻했어요. 부드럽고 고르게요. 캐나다에서 제가 설치한 온돌과는 또 달랐습니다. 몇백 년 된 한옥의 온돌이었죠. 다섯 살 손주 준이가 복도를 뛰어와 제 품에 안겼습니다. 할아버지, 캐나다에서 왔어요? 그래, 준이. 할아버지가 왔단다. 준이가 제 손을 잡고 물었어요. 할아버지도 이제 온돌 좋아해요? 아빠가 그랬어요. 할아버지는 예전에 온돌 싫어했대요. 웃음이 났습니다. 쓰디쓴 웃음이었죠. 할아버지가 틀렸단다. 온돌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거야. 다음 날 한국 건축 역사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온돌 전시관 앞에 섰을 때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천년의 역사가 한눈에 보였습니다. 해설사가 설명했어요. 온돌은 고구려 시대부터 시작됐습니다. 추운 겨울, 가난한 백성도 따뜻하게 하려는 마음에서요. 왕도, 양반도, 백성도 모두 같은 바닥에 앉아 따뜻함을 나눴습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전시된 온돌 모형을 보며 깨달았어요. 제가 평생 추구한 효율, 성능, 수치보다 중요한 게 있었습니다. 사람이었습니다. 따뜻함이었어요. 캐나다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이었습니다. 창밖으로 태평양이 보였어요. 마이클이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들아, 캐나다로 와. 우리 함께 연구소를 만들자. 정말요, 아버지? 캐나다 한국 공동 극한기후 건축연구소. 동서양의 지혜를 결합하는 거야.
극한 기후 건축의 미래는 융합이다. 마이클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지은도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석 달 후 마이클 가족이 캐나다로 이주했습니다. 제 집 근처에 새 집을 마련했죠. 당연히 온돌이 설치됐습니다. 우리는 매일 만났어요. 함께 설계도를 그렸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준이가 바닥에 앉아 연필을 굴리고 있었어요. 저와 마이클은 설계도를 펼쳐놓고 토론 중이었죠. 할아버지, 온돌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거예요? 준이가 천진난만하게 물었습니다. 그럼 준이야. 온돌은 사람을 먼저 생각하거든. 돈 많은 사람만 따뜻한 게 아니라 모두가 따뜻할 수 있게 만든 거야. 우와, 그럼 온돌이 착한 거네요? 그래, 기술은 사람을 위한 거란다. 그리고 할아버지는 이제 알아. 가장 과학적인 건 가장 따뜻한 거라는 걸. 가장 현대적인 건 가장 인간적인 거라는 것도. 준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직 다 이해하진 못하겠지만 언젠가는 알 거예요. 창밖으로 눈이 내렸습니다. 또다시 영하 사십 도를 넘나드는 캐나다의 겨울이었죠. 하지만 집 안은 따뜻했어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온기. 한국에서 온 따뜻함이 캐나다를 녹이고 있었습니다. 마이클이 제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 함께요. 앞으로 오십 년은 더 연구할 수 있어요. 그래, 아들. 함께. 십 년을 잃어버렸지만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은 함께 걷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서양과 동양이, 과학과 철학이, 현대와 전통이 함께요. 그게 진짜 미래라는 걸 이제 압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삼십오 년 경력 건축가의 오만이 무너지고 아들이 보여준 천년의 지혜가 열 명을 살렸습니다. 서양 최신 기술이 한 시간 만에 무너진 밤, 한국의 온돌이 여덟 시간 동안 온기를 지켰죠. 이제 캐나다 북부 서른 개 마을이 온돌을 배우고 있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고 있어요. 우리 선조들이 남긴 사람을 향한 따뜻함이 얼어붙은 지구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주변의 다른 것을 무시하고 계신가요? 그게 진짜 답일 수도 있습니다. 편견을 내려놓으면 보입니다. 진짜 가치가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